둘, 셋, 넷. 하나, 둘, 셋. 네, 조금만 시간 촬영하는 네, 같은 진행하겠습니다. 하나, 둘, 셋, 넷. 단 하나의 사랑입니다. 우리 다 같이 하나.
저희 단 하나의 사랑은 준비 기간은 꽤 오래 걸렸고요. 그리고 촬영은 한 3, 4개월가량 열심히 지금 준비를 해서 지금 내일 첫 방송을 앞두고 있습니다. 저희들 열심히 노력을 했고, <laughs> 좋은 드라마 만들려고 최선을 다했습니다. 많은 관심과 사랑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네, 이번에 단 하나의 사랑 안무 감독을 맡은 최수진입니다. <laughs> 저희 다들 너무 열심히 노력하고 정말 고생을 많이 했기 때문에 저도 내일 첫 방이 너무 기대가 됩니다. 많은 관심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셋, 가운데 봐주시고요. 하나, 둘, 둘, 셋, 넷. 네, 따마방. 네, 감사합니다. 가운데도 바라봐 주시고요. 네, 오른쪽도 바라봐 주시고요.
안녕하세요. 저는 단 하나의 사랑에서 이연서 역할을 맡은 신혜선입니다. 저희 정말 전국 곳곳을 돌아다니면서 <laughs> 열심히 <laughs> 촬영하고 있는데요. 내일 첫 방송인데 너무 기대가 되고 설레고 아무튼 좋은 작품이 나왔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셋, 가운데 바라봐 주시고요. 하나, 둘, 하나, 둘, 셋, 넷. 아구! 부끄럼 부끄럼. 네, 아구! 예, 좋습니다. 오른쪽.
네, 안녕하세요. 단 하나의 사랑에서 김단 역을 맡은 김명수입니다. 정말 열심히 촬영했습니다. 후회 없이 모든 것에 최선을 다하며 열심히 촬영했으니까요. 정말 많은 기대와 사랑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셋, 가운데 바라봐 주시고요. 하나, 둘, 또, 하나, 둘, 셋. 네, 그렇죠. 예.
네, 안녕하세요. 이동건입니다. 저는 감독님하고는 두 번째 작품이고, 도지원 선배님과도 두 번째 작품이고요. 다른 분들 다 처음 만났지만 저희 촬영 기간이 이미 꽤 된 만큼 너무 지금은 서로 편하고 재밌어서 너무 즐겁게 촬영하고 있고요. 그게 화면으로 다 드러날 거라고 생각합니다. 여러분들도 재밌게 봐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셋, 네, 가운데 바라봐 주시고요.
하나, 둘, 볼게요. 하나, 둘, 셋. 오, 예. 이거는 제가 그 발레리나 이런 거 좀 정확한 걸로 알고 있습니다. 예. 그렇죠, 그렇죠. 네.
네, 안녕하세요. 전 단하나의 사랑에서 니나 역할을 맡은 김보미입니다. 저희 드라마는 한국 최초의 발레 드라마예요. 그만큼 열심히 발레하고 열심히 최고의 영상을 보여드릴 만하니까 좋게 예쁘게 봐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가운데 바라봐 주시고요. 하나, 둘, 셋. 네, 오른쪽. 둘, 셋. 극 속에서는 연기한다. 어머! 세상에. 오, 지금 심플했어요, 근데. 한 번만, 한 번만 더. 하나, 둘, 셋. 네, 오른쪽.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저는 발레단 단장 역을 맡은 최영자로 맡은 도지원입니다. 아름다운 드라마예요. 옆에 김보미 씨가 얘기했듯이 드라마에서는 처음으로 발레를 다뤘고요. 또 거기다 믿고 보는 이정석 감독님의 <laughs> 드라마에 저도 참여하게 돼서 너무 진심으로 감사드리고, 그리고 이 드라마를 보면서 발레를 좋아하는 분들이 더 많이 생겼으면 하는 바람입니다. 감사합니다.
둘, 셋. 가운데 바라봐 주시고요. 하나, 둘, 주시고요. 하나, 둘, 셋. 굉장히
예, 안녕하세요. 천사 역할, 후 역할 맡은 김인권입니다. 예, 저는 이 사랑 이야기에 천사 배역을 받게 돼서 어리둥절하지만 현장에서 열심히 여러분들에게 무엇보다 시청자분들께 감동과 웃음을 드리는 게 우선이라고 생각해서 예, 제 한 몸을 바쳐서 웃음도 드리고 감동도 드리려고 노력을 하고 있습니다. 현장 분위기 너무 좋아요. 기대해 주십시오. 감사합니다.
가운데 바라봐 주시고요. 네. 감사합니다. 네. 배우분들 그대로 계시고요. 이제 하나, 둘, 셋. 네, 고정. 여러분 딱 고정하고 계시죠?